네, 동해입니다. 아, 오늘은 십이월 삼일. 네, 벌써 내일이면 십이월 사일입니다. 이천이십 년 한 해가 이제, 어, 한 이십육 일 정도 남았는데 참 시간이 정말 빠릅니다. 오늘부터 이천이십 년이 끝나는 날까지 비디오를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렇습니다. 오늘은 굉장히 너무 피곤한 날이었고 아침부터 나가서, 음, 아영을 촬영을 했는데 너무 즐겁게 아주 잘한 것 같습니다. 네, 하지만 오늘 특이 형이 참석을 못한 관계로 좀 아쉽긴 했지만 그래도 남은 멤버들과 이제 열심히 잘 촬영을 했습니다. 네, 오늘도 너무 수고 많았고요. 아, 그리고 오늘 수능 날이었는데 여러분들 너무너무 수고 많으셨고, 어, 이천이십 년 한 해에 정말 코로나 때문에 정말 많이 힘드시고, 어, 준비하시는 기간에도 많이 혼란스럽고 준비를 또 잘 하다가도 이게 뭐지 하는 이제 그런 상황들이 많았을 텐데 너무 수고 많으셨고, 네, 무엇보다 건강이 중요하니까 올 한 해 더 추워지는 겨울이 다가왔습니다. 건강 유의하시고, 네, 저는 내일 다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잘 자요. 자, 오늘 날씨가 굉장히 좋습니다. 어우, 해가, 동해가 있고 뒤에는 해가 있고, 아, 너무 좋습니다. 아우, 너무 예쁘다 해가.
누구랑 얘기하는 거야?
어? 너 위에 그 원기호, 원기호 덴끼 담아.
원기요! 겐키다마!
아,
네.
어우, 추워. 어우, 날씨 너무 좋다. 아, 정말 얼마 안 남았네요, 진짜. 아, 진짜.
어떻게?
아, 이천, 이천이십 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.
아, 이천이십 년 마흔 사십!
마흔이,
이거 뭐야? 이거 동튜브야?
아니, 그냥 찍어 놓는 거야.
동튜브, 동튜브, 또또또또 동튜브.
서른여섯?
부럽다. 너 다섯인가?
<laughs> 나 서른다섯이야.
애기네. 야, 애기들이 어디? 야, 삼십 대 중반들이. 나 아직 뭐 아직 이십 대 같아.
다 칠십이야, 다 칠십.
화장해놓으면.
<laughs> 십이월 사일. 시원아, 예전에 우리 기억나? 그 헬스장에서 우리 하고 나서 십이월 삼십일일에 우리 해외에서
큐지엠 M이었지.
M이었나? 그때 이제
한국에서는 대부분이 그냥 우리 그 저기 임진각에서 했지. M이었어, M.
이천이십 년이 이천이십 년이 얼마 안 남았어요.
M이었어 그때. 십이월이 얼마 남았.
하이파이브. 져줘, 한번 져줘. <laughs> 아, 이제
어, 너 영상이야? 씨. 아니, 사진인 줄 알았잖아.
이제 메리 크리스마스야.
어? 뭔 소리야?
이제 이제 곧 크리스마스야.
새해 복 많이 받아.
다들 이제 한 살씩 먹는 거야.
얼른 찍자, 얼른 찍자. 얼른 찍자.
메리 크리스마스야. 지금은 오늘 무릎과 팔 치료를 받고 집으로 향하고 있습니다. 이제 십이월 십일입니다. 십이월 십일. 아, 진짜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이천이십 년 한 해 아쉽기도 했지만 그래도 즐겁고 재정비하는 시간을 많이 가졌고, 네, 건강관리도 굉장히 많이 신경을 썼기 때문에 아주 너무 좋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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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명씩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그래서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됐어.
감사합니다.
아, 축하드려요.
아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우. 네, 안녕하세요. 동해입니다. 어, 정말 이 이천이십 년의 끝자락에 네, 와 있습니다. 마지막 어, 날입니다, 여러분. 이천이십 년 한 해를 돌아보면은 정말 많이 아쉬웠던 부분도 굉장히 많고, 어, 저희가 너무나 당연하게 생각했던 것들이 이제는 더 소중하게 느껴질 수밖에 없는, 어, 그런 상황이었던 것 같아요. 무엇보다도 이 건강의 더 중요성을, 그리고 우리가 느끼지 못했던 감정들을 서로 주고받고 더 많이 도와주고, 어, 저희가 옆을 좀 뒤돌아볼 수 있는 그런 한 해였던 것 같아서 더 소중했던 것 같아요. 네, 안녕하세요. 동해입니다. 아하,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.
올라갑니다.
뭐야 이거? 동영상?
근데 형, 지금 그거 같아.
어. 뭐?
그 미이나 때.
어, 너무 좋지.
옛날 맞지?
십 년 전인데.
그치?
아, 씨, 그래. 옛날로 돌아가고 싶다. 아무튼 이동해 전화기나 카메라 잃어버리면 다 끝나는 거야, 진짜.
나야?
아무리 생각해도 난 너를.
너 웃고 있냐 그렇게 찍으면서.
옷 갈아입을까요?
이상한 효과 나왔지 너.
아니?
어디 이상한 데만 클로즈업해서 찍고 있지 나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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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진짜 예쁘게 잘 나오는 거야.
맞네.
아니야.
콧구멍 찍고 있지?
봐봐. 그지?
그걸 왜 갑자기 찍는 거야?
응? 뭐 하는 거야? 또? 아, 진짜 너무하네. 그만 좀 해라, 어?
너 왜, 정말이야, 형.
야, 이게, 나, 야, 나만 얼굴 이렇게 늘어나게 나오고,
왜요?
우혁이 형 먼저 썼네.
어? 너만 이쁘게 나오고. 아, 그만해!
빨리 친하다고 해.
안 친해. 일적인 관계야.
어색하지 않다고 해.
어색하진 않아, 얘. 솔직히, 진짜. 근데 안 친해.
밥 먹자.
<laughs> 싫어. 아, 싫어. 나 지금 밥을 못 먹어.
내가 밥 사줄게.
안 돼. 너가 현미빵을 먹는 거 어때?
어? 나 좋지.
너 해?
응.
해야지. 너 해. 너 해? 너 해?
아, 아빠 온다. 아빠 앉아. 아, 이제.
비디오 찍어봐.
어, 이제 아빠 못 본다. 어, 가만히 안녕. 때려, 때려, 때린다.
또 테이블 밑으로 가겠지? 어, 또 이렇게 올 거야. 왜 이쪽으로 오지?
몰라, 계속 이리로 와.
오케이.
여러분들 보고 싶습니다. 보고 싶고 저희의 공연 그리고 앨범 그리고 어, 많은 투어들 계획은 하고 있으니까 빨리 하루빨리 만나는 날만 손꼽아 기다리겠습니다. 잘 마무리 하셨으면 좋겠고 어, 다가오는 새해 잘 맞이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